금요화청은 트와이스의 필 스페셜입니다. 걸청걸청 이신걸청 이로대중의 일심봉청 그런 날이 있어 갑자기 혼자인 것만 같은 날, 어딜 가도 내 자리가 아닌 것만 같고 고갠 떨궈지는 날, 그럴 때마다 내게 얼마나 내가 소중한지 말해주는 너의 그 한마디에 특별한 나로 변해. 세상이 아무리 날 주저앉혀도 아프고 아픈 말들이 날 찔러도 네가 있어 난 다시 웃어. 아무것도 아닌 존재 같다가도 사라져도 모를 사랑 같다가도 날 부르는 내 목소리에 어서. 수타니 파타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. 이 세상 모든 중생은 모두 다 행복하라. 우리는 누구나 행복할 권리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행복을 만드는 힘은 내 안에 있답니다. 누구에게나 힘듦과 불행의 시기는 찾아오지만 그것들이 결코 우리의 행복까지 앗아가진 못합니다. 힘들고 괴로운 마음이 커지는 순간이 오면 흔들림 없이 잘 이겨낼 수 있도록 나를 응원하고 위로하는 말들로 스스로를 단단하게 잡아주세요. 힘내자! 아자아자! 화이팅! 지나보면 불행이라는 건 결국은 잠시 왔다 가는 비바람과 같은 것이니까요.